변호한다 변호사, 범인 잡는 형사, 계룡산의 부채도사, 연구한다 박사, 운전한다 기사, 트럭, 대시, 기차, 짜짜, 버스, 봉고, 도조, 기지, 요리한다 요리사, 소개한다 중개사, 파마한다 미용사, 간호한다 간호사, 얼른너리여 천태만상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기천이 따로 있노. 아, 아, 술 판다 술장수, 밥 판다 밥장수, 옷 판다 옷장수, 고기 채소 과일장수, 몰고 먹는 백수, 운동한다 선수, 축구 야구 농구 배구 씨름 골프 복싱 태권, 말을 탄다 기수, 집 짓는다 목수, 돌 깎는다 석수, 호랑이 잡는 풍수, 룰루리여 천태만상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가지가지 기천이 따로 있노. 꽃자 후후후 하 아 후후후 빰빠라빰빰. 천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기천이 따로 있노. 아, 아, 설교한다 목사님, 염불한다 스님, 가르친다 선생님, 병 고친다 의사님, 재롱둥이 연예인, 나라 지키는 군인, 육군 공군 해군 해병대 지자라 가주자 순경 이경, 공무 보는 공무원, 업무 보는 회사원, 경비 보는 경비원, 청소하는 미화원, 흘르르리여 천태만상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가지가지 기천이 따로 있노. 쌀농사 짓는 농부, 고기 잡는 의부, 공사장의 잡부, 알바 도미 파출부, 약초 캐는 심마니, 오이장의 할머니, 달래 냉이 취나물 콩나물 고사리 더더 담강곡 이고지고 오셔서 한 푼 두 푼 벌어서 손주 용돈 주면서 고생고생 하는데 백수가 웬 말이냐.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기천이 따로 있노. 우자 허이 허이 허이.